대부업 등록번호가 있다고 해도 위험합니다. 경제가 어렵다 보니 채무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각종 대출들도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다른 곳에서는 대출이 안 된다고 했는데 특정 대부업체에서는 휴대폰을 새로 개통하면 대출이 가능하다는 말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방식은 다양한데요. 휴대폰 소액결제를 통해 소위 카드깡 같은 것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휴대폰을 새로 개통할 때마다 나오는 지원금을 노리는 경우도 있죠. 1에서 2개월 정도만 버티다가 휴대폰은 팔아치우고 개인회생을 하게 된다면 통신사는 당연히 큰 손해를 보게 될 겁니다. 손해를 본 통신사는 대부업체는 물론 돈을 빌려간 사람도 사기죄로 고소를 하겠죠. 이럴 경우에는 공범으로 취급되기 때문에 당연히 사기죄가 성립됩니다. 대부업 등록번호가 있다는 것은 금융감독원이 그 업체를 관리한다는 것일 뿐 업체가 불법적인 행위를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피해를 입으시기 전에 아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